자, 그러면 룰을 정리해 볼게요. Rule number one, 빠밤. 자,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. 빠밤, 그죠? <laughs> Possessive pronouns, 뭐뭐 있어요? 여러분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Mine, yours, his, hers, ours, theirs죠? 이것들은요, show ownership. 이거는, 아, 내가 이 물건의 주인이에요. 라는, 그걸 보여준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, and never need apostrophes. 자, apostrophes. 예전에 제가 이렇게 중간에 여기 쉼표 같은 거 찍어가지고, 예를 들면은, 이 is를 우리 줄일 때 여기다가 이거 찍는 거. 이게 이거라 그랬어요. 그쵸? 기억나시죠? 이거 필요 없습니다. 라는 뜻이에요. 우리 누구의 것이라고 할 때 예를 들어서, 뭐, Tom's baby. 이런 식으로 할 때 여기다가 apostrophe를 찍었잖아요. 탐의 아이입니다. 라고 할 때. 근데 이거는 possessive pronoun은 이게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. 절대로. 그 다음에 rule number two, 빠밤. A possessive pronoun indicates it is acting as a subject complement or a subject of the sentence. 자, 이건 좀 너무한 문법 용어예요. <laughs> 여러분 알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. 자, 이거를 선생님 좀 쉽게 설명하면요. Be verb 뒤에 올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. Be verb 뒤에 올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요. Subject 자리에도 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. Mine 같은 게 여기도 올 수 있고 여기도 올 수 있다. 자, 어렵지 않죠?